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2026년 벽두에 온 국민의 관심을 끄는 일이 공천 헌금 의혹입니다. 응원본 국민들 뵙기가 민망합니다. 말이 좋아 공천 헌금이지 돈 공천, 공천 장사 아닙니까? 지금까지 드러난 내용만으로도 충격입니다. 민주당 서울시 의원 단독 공천에 1억원이 오갔답니다. 구청장, 구의원 후보나 희망자 여러 명으로부터 정치 후원금 최고액인 1년에 500만원씩을 수차례 받았다고 합니다. 국민의 힘이라고 다를 바 없습니다. 국민의 힘 강세지역인 포항에서 국회의원 공천 가격이 3억원에서 5억원이라는 현역 의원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곳곳에서 돈공천이 벌어졌다는 게 합리적 의심이 아닐까요? 자칫 국민의 정치 혐오증, 정치 무용론을 키울까 걱정입니다. 이재명 정부 초반에 국정 동력을 훼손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민주당은 이번 사안을 시스템상의 문제라기 보다는 개별 인사들의 일탈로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잘못된 진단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나쁜 제도와 독점에 의한 적폐입니다 판단이 잘못되면 처방도 치료도 엉뚱해지기 마련입니다 문제 있는 인물 몇몇 속아내고 잘하겠다라고 고개 숙이는 정도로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지방선거에서 3, 5인 선거구 제, 선거구를 쪼개 2인 선거구를 늘릴 기미가 보입니다. 서울을 비롯해 광주와 대구 등 전국 곳곳에서 이상징후가 포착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2인 선거구로 쪼개기는 거대 정당의 야합이자 짬짬이입니다. 공천 이꼴 당선이라는 패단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지역 독점에 맞서 지방 자치를 바로 세우려던 김대중 노무현 두분 대통령의 유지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살인자도 공천되면 당선된다며 2인 선거구를 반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소신에 등을 돌리는 일입니다. 무엇보다 내란 정당의 연명장치가 될수 있습니다. 2028년 총선 때 후회하며 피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해법은 간단합니다. 계산할 게 아니라 정도로 갑시다. 첫째, 근원을 철저하게 조사하고 진상을 규명해야 합니다. 결과에 따라 국민이 납득할 정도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단호하면 단호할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 공천 이꼴 당선 공식을 깨야 합니다. 정당 소속이 아닌 풀뿌리 지역활동과 조혁신당 등 진보개혁 정당 후보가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내란 극우정당과 한자리씩 나눠 갖는 선택을 하는 것을 응원봉 국민들이 이해하실까요? 2인 선거구를 늘게 아니라 3, 5인 다인 선거구제를 늘려 경쟁토록 해야 합니다. 종국에는 모든 선거구를 다인 선거구로 바꿔야 합니다. 세 번째, 공천장사를 하면 패가 망신한다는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 지금까지 걸리지 않으면 부와 명예를 누리고, 걸려도 망신당하고, 약간의 금전적 손해를 보는 정도입니다. 차제에 선거법을 고쳐야 합니다. 공천을 대가로 주고받은 돈을 몰수 추징함은 물론, 그에 비례하는 거액의 벌금을 내도록 해야 합니다. 돈을 주고받은 사람은 정치권에서 퇴출해야 합니다. 돈 공천에 의한 재보궐 선거에는 해당 정당이 공천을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랬을 때 손해보는 사람 누구일까요? 오직 매관 매직 하려는 사람들 뿐입니다. 국민들은 아무런 손해도 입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이익만 있을 뿐입니다. 이제 인정사정 보지 말고 확실하게 고칩시다.